카니스TV. 안녕하세요. 저희는 산책을 하러 준비하고 있습니다. 앙쥬, 비쥬. 자, 이제 빨리 준비를 하고 갑시다. 자, 나가려고 했는데 혹시 진드기가 있을까봐 진드기 약부터 바르고 갑시다. 진드기 약입니다. 진드기 약을 목덜미에 바르는 이유는 목덜미가 흡수가 잘 되기 때문입니다. 약 같은 거요. 아닌 것 같네요. 비쥬는 먹는 것을 좋아해서 꿀떡꿀떡 삼킵니다. 앙쥬도 꿀떡꿀떡 삼키고 있습니다. 물론 다 삼키는 건 아니고요. 자, 이제 진짜 준비하고 갑시다. 나왔고요. 이제 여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람이 없는 데로 갑시다. 햇빛이 굉장히 많이 내려가입니다. 비쥬의 엉덩이 너무 귀엽죠?
어?
캑캑거리는 거
엄마들은 어떡해?
뭔가 걸린 거나 아니면
저기 앙이가 몸이 안 좋나?
이제 절로 갈게요. 비쥬야, 재밌게 산책 가자. 앙쥬야, 너도 풀 뜯어 먹지 말고 뜯어 먹지 마. 풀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줌을 보네요.
엄마 똥 쌌어.
어디에?
조금 더 앞으로 갔는데 벚꽃이 굉장히 예쁘네요. 이곳을 냄새를 맡을까요?
이리 와.
엄마가 집에
벚꽃나무에 무슨 좋은 냄새가 나니, 비쥬 앙쥬야? 벚꽃이 떨어졌습니다. 벚꽃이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아주 귀여운 비쥬 앙쥬.
오빠, 내가 폰 빼고 지 얼마 됐어?
뭐가?
폰 쓰라고.
맞아요. 이제 다른 데 가서 찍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벚꽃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 강아지들도 있습니다. 풍경이 굉장히 이쁘네요.
어?
비쥬씨, 여기 온 소감은 어떠십니까?
엄마, 얘 기분 엄청 좋아. <laughs>
자자자.
에.
그만 그만.
못 찍었잖아.
어? 근데 엄청 기네. 이거. 여기는 뭐 별거 없어서 일단은 끝. 내 동생은 지금 운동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해보죠.
엄마의 다리 찍기래.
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많아요.
오빠 이거 돼?
해보지 뭐. 그리고 저기 선 보이시나요? 저게 지신도인 것 같습니다. 다시 일로 와가지고, 아, 너무 때문에 지신도가 안 보이네요. 네, 이제 끄겠습니다. 여기 올챙이들이 있네요.
엄청 많다.
올챙이입니다. 굉장히 많네요. 물레방아도 있습니다.
엄마 올챙이 만져도 돼?
안 돼! 물 너무 더러워, 여기.
엄마 이거 엄청 많은데? 근데 왜 개구리가 없지?
이 올챙이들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엄마
체질이 꽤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저희는 등산로에 한번 와봤는데 길이 좀 험난하네요.
바위가 많습니다. 등산로가 아닌 것 같네요. 풍경은 예쁘네요. 여기 등산로가 맞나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왜?
왔습니다. 오두막 같은 게 있는 걸 보니 등산로 맞는 것 같네요.
밑에 가면 한 칸 내려가자.
응?
한 칸 내려가. 아니, 한 칸 내려가. 저 밑에 한 칸 내려가. 아, 감사합니다. 졸로 갈까요? 아, 여기 있는 게 낫겠다, 사진은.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나, 둘, 셋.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니도 찍어줄까?
아니요.
니 안 찍어?
네.
왜? 찍지 그래. 아니, 나 여기서 찍으면 액자가.
네. 여기 절로 조금만 가볼게요. 황토가 있는 것 같네요. 이거 황토가 아닌가? 굳은 황토인가? 댓글 달아주세요.
자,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돌아왔고 저희는 저녁을 먹을 겁니다. 저녁은 치킨입니다.
간식 내놔.
누구지?
간식 내놓으란 말이다, 인간.
비쥬야, 간식 없어. 물론 줄 수는 있는데. 어쨌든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